나인홀까지 치는데 어?
음.
내가 너 한 타씩만 잡아줄게. 근데 오늘은 그 대신 핸디가 있잖아. 핸디가 그냥 치는 게 아니고 홀당 하나씩 뽑아가지고 그거에 맞게끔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홀 여기에 지금 다 이렇게 있는데 여, 여기에서 하나 뽑는 거야. 자기 자기 너도 같이 하는 거지.
이건 형만 하는 거지. 와, 난 형보다 실력 안 되는데 이, 난 이것까지 한다고?
아, 상관없어.
어떻게? 나 나부터.
네 거 먼저 뽑고 그럼 네가 내 것도 뽑아.
어. 아 진짜?
어, 내가 또 무슨 뭐 받네 안 졌네 아, 그거 하지 말고.
뽑을래.
그건 네 거, 내 거, 내 거 뽑아줘.
내 거. 형 거? 제 거 한다.
음, 이건 내 거. 한 요번 홀만 첫 홀.
아 이거 안 돼.
야, 이건 쉽다. 우산 퍼팅.
우산 퍼.
어, 나 벌칙 없음.
아 이거 봐.
나 벌칙 없음. 네가 뽑아줬잖아. <laughs> 아싸.
이게 뭐야? 우산으로 퍼팅을 하는 소리 아니야?
마지막에 우산으로 당구 치는 것처럼 그 우산으로 우산 들고.
와 말도 안 되네. 이게 잘못 맞았대. 아 오비.
오, 오비 베어스.
아 씨.
아, 로비.
컨시드?
일단 더블 파. 나이스 샷.
아 살살 때릴 거지?
그럼 자, 똑바로 해요. 예?
예.
아! 어, 백스윙 top이 좋았어.
미치겠네 진짜. 뭐야? 이게 뭐야? 클럽 하나로 치기?
아, 클럽 하나로 치기. 네가 여기 파포인데 네가 원하는 클럽 하나로 끝에까지 치는 거야.
아!
아, 나 벌칙 없어.
아 페어웨이! 이걸로 다 해야지 뭐.
칠 번으로 다, 다 하는 거야.
그래, 그럴 수밖에 없잖아.
어, 처음부터 끝까지.
어.
퍼팅도 칠 번으로 하는 거야.
어?
안 돼!
아.
로비! 로비 갑니다.
잠깐만. 칠 번으로 퍼팅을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런!
아!
더블 파.
뭐 잘못했어, 너.
나 잘못한 거 있어. 원주에 오늘 온 거.
장동민 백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시간 쏘세요.
궁둥이 아주 그냥 뜨끈뜨끈하게 만들어줄게.
아유, 나 두 대 연속은 좀 그 핸디캡 없나?
어?
그
어우.
두 대 연속은. 어, 어 뭐야? <laughs> 갑자기. 아, 그렇게, 아, 그렇게 하지 마. 아, 그렇게 하지 마요, 진짜. 어? 아, 그렇게 하지 마.
에이에스엠알.
아, 깜짝이야. 벌 지나간 줄 알았어. 말벌 지나간 줄 알았어. 아유, 안 돼, 진짜.
아! <laughs>
아, 형, 형이 뽑아.
안 봐. 어, 뭘 길다. 두 발 붙이고 치기. 아이씨.
아, 그나마 양호하네.
아, 두 발 붙이고 치기.
그럼 이번에 내가 좀 유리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안 쓰고 치기.
안대 쓰고 치라고?
어?
아니, 한, 궁예처럼 한쪽이야, 양이야?
양이야, 양, 양.
양?
어.
아니, 어떻게 치는 건데?
이렇게.
아, 그러니까 그 프로, 프로니까 이렇게 모자 써야 돼.
어, 어, 어.
아, 더럽게 잘 쳐. 미신! 이크!
오!
어디야?
아유! 오, 잘했다.
잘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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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아, 더블 파. 뭐 잘못했어?
파쓰리홀입니다.
아, 이번엔 좀 형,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어.
자비를 좀 베풀어줘.
샷하세요.
알았어.
나 엉덩이 두 번 연속이잖아.
<laughs> 자비를 베풀어서.
어.
아! 삼으로 끝났습니다.
아, 아직도 여섯 대 더 맞아야 돼. 아직도 여섯 대 더 맞아야 돼, 나.
아니라니까. 네가 이거 잘 뽑으면 된다니까. 그건 누구 거야?
이거? 잠깐만.
어, 안 돼. 보기 없어.
이거 내 거.
네 거?
어. 안 봤어. 진짜 안 봤어.
진짜 봐. 그럼 나 내 거 뽑아.
어. 어? 형! 어, 나 벌 찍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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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안 봤어요.
아이씨, 너 씨. 보고 했잖아.
진짜 안 봤어.
보고 했잖아.
나 지금 하도 맞아가지고 눈 안 보이려고 형, 진짜.
아, 나 스타킹이야. 아이씨.
오케이, 파이팅. 자, 여러분 드디어
와, 아유 너무 딱딱하다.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우리 형 또 빠따 맞는 거.
와.
오, 오 이거는 <laughs>
와, 이거 너무, 야, 눈 안 보여. 이거 눈 안대랑 똑같아.
엎드려.
야, 잠깐, 나 눈, 눈 좀.
지금 엎드려. 지금. 안돼, 안돼, 안돼. 지금 치지 마.
아니, 찢는 게 아니고 눈 떠야지.
아니, 안돼.
<laughs> 눈이 안 떠져.
내가 내가 안돼. 내 손으로 이렇게 해줄게. 형 빨리 형부터 치는 거야, 빨리 와.
와, 눈이 안 떠져.
안돼. 나도 다 했어. 근데 왠지 잘 칠 것 같잖아요. 저렇게 해놓고도. 왠지 저렇게 스타킹 잘 저럴 줄 알았어. 보여, 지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지금 보여, 보여.
진짜 너도 이거 이따 이거 써봐. 와.
아.
오른쪽 눈은 아예, 나 오른쪽 눈 봐봐.
레디.
어떻게 됐어? 오른쪽 눈은 아예 떠지지도 않지. 왼쪽 눈 하나로 지금 잠깐 쳤어.
아!
아, 이건 기회야. 골!
볼!
아이,
어?
약해, 약해. 안 들어갔어.
어?
아, 안 들어가나요?
아!
<laughs> 너 찬스를 네가 못 살린 죄야.
이거 나 요즘에 몸이 안 좋아가지고. 아!
<laughs> 천천히 했어, 이 오늘은.
나 형만 하는 거야?
거리는 백삼십육 미터
어.
이거 봐, 형. 이렇게 해도 내가 져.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제일 끝이야, 진짜.
뭐예요?
아, 요거.
요거 이길 수 있다.
뭐야?
난 아, 스타킹이야.
아, 또 스타킹이야. 아이씨.
어, 스타킹.
아, 스타킹. 아, 고통스러워.
어.
어지러워.
아, 근데 스타킹은 아, 여러분 근데 스타킹은 사기예요. 아까 스타킹 쓰고 동민이 형 잘 치는 거 봤죠? 어, 형 가까이 좀 써봐요. 형 지금 행주인데 행주? <laughs> 행주 닮았는데? 아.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아, 와, 어지러워. 아, 이 클럽이 여러 개야.
어.
어? 아니, 아예 안 보는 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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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인데. 와! 안 보여. 아, 이게, 아니, 안 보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여러 개로 보여. 아! 아! 아, 씨, 안 보여. 여러 개로 보여. 아, 아이, 아이.
아, 한 번만 이겨보자. 그렇지! 잘 맞았어! 잘 맞았어.
아, 씨, 와, 잘 맞았다. 큰일 났다.
어.
벌키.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케이!
와.
와, 와, 버디할 수 있었는데. 어? 내 이긴 거지 벌써. 빠따 어딨냐? 아, 근데 솔직히 아까는 보이고 지금 안 보였지.
아니야.
아까는 되게 잘 쳤었어.
아까랑 지금이랑 똑같아. 지금 한번 써봐.
그래, 지금 한번 써볼게. 이게 뭐 그렇게 안 보이나? 어이구.
보여? 안 보이지?
여러 개로 보여.
어, 여러 개로 보인다니까.
여러 개로 보여.
아우, 눈 아파, 씨.
여러 개로 보여. 공이 어디 이거 못 찾겠어 이것도. 여기 여기 있네. 어.
여러 개로 보여.
어, 여러 개로 보이는구나.
가까이 가봐.
아니 진짜 여러 개로 보이네.
어, 여러 개로 보여 진짜로.
이 정도면 살짝 보이거든요. 지금 이 정도, 이 정도 아예 안 보이고 이 정도 보이는데.
어.
<laughs> 아, 숨도 못 쉬겠네 진짜.
어. 아우, 씨.
와, 내가 진짜 한 대만 때려, 나 몇 대 맞았냐? 지금 다섯 대 맞나? 네 대 맞았어? 뭐 잘못했어?
아, 나 스타킹, 스타킹을 잘못 골랐습니다.
잘 골랐죠? 벌 받아야, 벌 받아야겠죠?
허벅지 아니야, 엉덩이야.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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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었어 이제. 아, 나 한쪽 궁뎅이만 때렸어. 아,
아, 이거 또 그거 같은데? 아, 안 돼. 클럽 하나로 치고, 아, 이것만 나와.
아, 이거 씨.
하나로마트만.
아, 하나로마트 어려워.
아, 왜 이러냐?
와.
야, 너무 막아, 너무 막아, 너무 막아, 너무 막아. 벙커에 빠져.
아, 해저드.
어, 잘 쳤다. 잘 쳤어. 넘어갔어. 와.
오.
어? 잘 친 것 같은데?
벌키!
그래!
와! 아. 와, 개운이 터졌어.
와. 어?
아! 비켜가고 지랄이야.
내가 때린 거지?
아.
어.
아, 이쪽 궁뎅이 너무 아파.
엎드려.
아, 씨. 아, 아, 선생님.
뭐 잘못했어?
아, 선생님 이제 판치기 안 할게요.
엎드려!
아, 이제 판치기 안 할게요.
모르겠고 엎드려.
아, 어머, 어머니 모셔올게요.
나 김봉두야. 어머니?
예.
안 돼. 엎드려.
여기 일 층에 계세요.
<laughs> 와, 형을 내가 두 대 연속 때려보다니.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아니, 살짝 때릴게. 근데 아까 너무, 너무 내가 너무 세게 때린 것 같아.
아! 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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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쪽 궁뎅이만 때려? 아! 아!
자, 마지막 홀. 이제 마지막 홀입니다.
아이씨! 아, 안대 쓰고 치기, 아이씨! 야, 솔직히 이거는 저기 해야 돼.
어, 뭐?
핸디는 없애야 돼. 난 이거, 이거, 이거 하잖아.
그래, 핸디 없애. 핸디 없애. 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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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망설임은 없다.
어?
아!
아, 잠깐만. 내가 지금 카메라 채팅 누르라 형 못 봤는데 형 봤지?
안 봤어, 안 봤어.
이렇게 잘 친다고 근데? 아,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아, 잘 쳤어. 아, 씨.
잘 쳤어, 심지어 잘 쳤어.
아, 심지어 잘 쳤어. 아, 내려주세요.
아, 빠따 맡긴다.
내가, 내가.
내가 내리면 지랄하니까.
어, 어. 펩시맨.
악취나는 적을 상대로는 앞이 보이지 않아도 불편할 게 없지.
어! 어! 잘 쳤어 근데.
아이씨.
살았어, 잘 쳤어.
아! 오, 잘 쳤어. 아.
아니 어떤 어 초감각. 내리지. 내리면 자, 초감각.
감각을 넓히시오. 어디로 가야 하오?
어? 와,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그래! 그래, 파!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군.
아!
와,
초감각 플레이어 갓동민.
좌측으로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와,
눈 가리고 눈 감고 파!
와, 이거 대단하네 진짜. 아, 나 망했네. 아, 씨. 헐키. 어, 제발, 제발 들어가.
와!
근시.
오늘 당신에게 승산은 없소.
와! 야, 저 절규 봐. 아, 열나 웃긴다.
아, 거짓말, 나 죽었다 진짜. 이 형 세게 때릴 것 같은데. 아, 와, 죽었다.
아니야, 아니야.
아, 죽었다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 씨. 아, 어!
아, 이거 팔이.
어!
이번 홀은 이백구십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잠깐만. 때린다고 말하고 때려.
알았어.
나 때린다 하고.
응.
아.
때린다 하고 때릴게.
아, 나 죽었다. 아, 나 죽었다 진짜.
아! 때린다! 시간차 공격.
아, 소리도 안 나. 아, 너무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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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 너무하잖아.
민신이 이겼어. 이런 아이템들 장착해가지고 골프 한번 쳐봤는데, 응? 재밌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아이템을 좀 더 많이 조금 구비를 해가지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재밌는 아이템 같은 거 있으면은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예, 또 그런 걸로 또 활용해가지고 골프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잘 치네.
이제 연습 더 하고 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도 즐거운 저녁 되세요. 안녕.
아.